어, 나 감옥 갇혔다. 살려주세요.
생명이 얼마 남지 않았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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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생명이
오,
어, 아파, 아파.
야, 빠져, 빠져, 빠져.
오,
존나 아파.
생명이 얼마 남지 않았어.
오.
돼지 흔들기 이거 디버프 들어가는 거야. 이게 첫 탄 거보다 두 탄 게 더 아픈데? 똑같이 아픈 게 아닌데?
아니, 빡킬 안 해서 그래요, 제가.
초당일 얼마? 초당 데미지 1.6, 초당 치료 2.9, 3.5.
아, 안 돼.
속박, 속박.
땅, 쿵쾅,
일렘 호구네.
호구야, 호구.
꽝.
진짜 볼 거 없어.
좋아, 좋아.
아, 펑.
자, 이nem인데. 이nem은 뭐지? 뭐, 수정 뭐 해서 부수라던데.
그거 수정하는 것도 내가 컨트롤만 하면 돼.
어,
음.
근데 그거 보니까 두 번째인 거가 세 번째 수정이 세 개가 나오는데 그게 뭉쳐서 나오질 않아서 그게 두 개만 깨고,
저희가 가서 뭉쳐줘야 돼요. 탱커 앞에 가서 뭉쳐.
저희도 수정 깨야 돼요, 그러면?
그러면 깨는 게 좋아.
아니에요.
아니면은 아예 보스를 딴 데로 끌고 가서 걔가 그 수정이 그걸 쏴.
음,
에너지 그 뭐야. 그 드래곤처럼, 구슬을 쏴.
구슬, 구슬 나와요, 구슬.
드래곤처럼.
음.
그래서 그걸 해줘야 돼. 그러면은 징을 하나 찍어 놓자. 이렇게 찍어 놓을까? 수정 걸림이 앞으로 오기.
뭔, 뭔데요, 저게?
수정 걸린 사람이 앞에 나란히 써 있을 거. 그러면 내가 탱 대가리 돌리면은 탱이 그 원뿔 모양으로 하면서 데미지 공격을 하거든?
음,
거기에 수정이 닿으면은 수정이 그냥 터져.
아, 뭐, 해보면 알겠죠, 뭐.
우리가 수정 때리는 게 아니야. V야.
나중에 만약에 못 깨면은 수정을 때리는 게 좋은데 굳이 때리지 않아도 될 것 같아.
네.
자,
피하고,
아, 과연.
이건 뭐 그냥 피하면 되고. 아, 이거 징을 좀 더 뒤로 빼야겠다.
안으로. 야, 씨.
아, 딜 나쁘지 않네.
뭐, 어느
오히려 자, 저 걸리신 분?
아, 일로 가면 돼요?
어, 너였어? 응.
오케이, 일로 와.
빼면 돼요?
빼면 돼 그냥.
일로 와, 일로 와.
별거 없어. 그럼 얘가 이렇게 공격을 해.
음, 한 방에 깨지네.
생명 얼마 남지 않았어.
그냥 한 방에 깨져. 근데 이걸 못 깨면은 지랄 나는 거지.
음,
당장
아, 이거 징표 센스 감사합니다.
피하고.
멀어주세요.
야, 너는 그냥 붙어. 근딜인데 붙어. 너랑 나랑 겹치지만 않으면 되는데 딜 딸려. 안 돼.
괜찮아요. 달려면 돼요.
어, 그래도 딜 잘 나온다.
응, 잘 나오네. 퀴니 실망이네.
아니, 저 <laughs>
퀴니 개실망이네. 이거
전술무게 빼서 딜도 안 나와요.
아, 가운데로 가야 돼요?
가운데,
해야
아, 괜찮아.
가운데. 내 궁 썼어.
아,
얼마 남지 않았어.
이게 가운데가 장판이 하나야. 나머지는 겹치는 게 있어가지고.
음,
뭐, 어차피 원딜이라 상관없어.
나만의 왕고다.
수정 모이십시다.
수정.
야, 씨, 야, 뭐야, 수정.
모여요. <laughs>
잠깐만, 씨.
야호.
졸라 깔리네. 야, 5개가 깔리네?
야호.
야, 뭐야, 이거 쓰레기잖아. 아, 이것이 안 깨질 수도 있겠는데?
쉽네.
부셔져라. 다 부셔져라.
다 부셨다. 다행이다. 야, 징표 뒤로 조금만 아, 징표 아니다. 안 옮겨도 되겠다.
수정 걸리면 저희가 뒤에 설치할게요.
음.
깼다.
야, 지금 깨신데, 지금 우리 시청자 한 명 깼다는데 6.5로 깼대. 3명 평균. 야, 그거 못 깨면 창피한 거다.
나이스.
없네. 근데 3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아니, 상샘도 특별한 거 없어. 그, 보스, 그, 뭐야. 자, 이거, 그냥 이거 절반으로 봤을 때, 오른쪽 왼쪽이거든? 오른쪽에 있는 거를 왼쪽으로 가고, 왼쪽에 있는 거를 오른쪽으로 가면 돼.
음,
아, 맞다. 그거 하나 봐줘야 돼.
음,
자기께 보호막이 생겨. 노란색 보호막이 있고 파란색 보호막이 있어. 그러면은 누가 그 보호막에 맞춰서 들어가서 대신 같이 맞아줘야 돼. 모여라가 보호막끼리만 모여라가 돼. 보면 알 거야.
네.
어, 응, 하면 알 거야.
하면 알죠, 뭐. 죽으면 뭐 부활하면 되죠, 뭐.
그렇지. 어, 뭐야?
뭐를 왜 때려. 아,
쟤 뭐야? <laughs>
<laughs> 뭐야?
뭐 한 거지?
돌진 쏘.
개복치야.
아프다. 씨.
거의 개그감인데.
빡딜 하자.
퀸이 좋다. 막버에서 그래. 딜 그 정도 해줘야지.
오.
V도
노란색 쉴드요. 나는 노란색 쉴드 오세요.
노란색 쉴드.
노란색 쉴드 분.
다 노란색인데?
노란색만 오세요.
생명이
그러네.
이게 보호막이랑 헷갈렸어.
얼마 남지 않았어.
오, 진짜네. 내 보호말 헷갈리겠다. 아이고.
자, 반사야, 반사. 스톱, 반사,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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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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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자, 방금 바닥 봤지?
방비.
네.
안,
원거리 분. 자, 보스님 쪽으로 오지 말고.
이걸 끌고 오면 되는 거 아닌가? 보스한테 끌고 와야 돼?
네. 잡으세요. 아니, 아니, 아니. 끌지 마요.
보스한테 안 끌고 와도 되는데.
쫄 잡아야 돼요.
왜냐면은 내가, 쫄 잡아야 돼.
쫄 잡아야 된다고?
쫄을 잡아야 된다고요.
아, 아, 오케이.
<laughs> 쫄 잡아야 돼.
아니, 그냥, 그냥 드리울만 하면 되는 줄 알았어.
<laughs> 잡아, 좀. 그래서 그냥 이 라인에 서가지고 한두 발자국만 옆으로 빠지면은 넘어가거든? 그럼 보스 옆에서만 그냥 그렇게 잡으면 돼.
그냥 데리고 와서 잡으면 돼요?
그럼 내가 어글 먹어도 되잖아.
아, 아, 그 자리에 있으면 터지고. 아, 오케이.
분담할 수 없어요. 메시지 빼고 모여.
노란색 쉴드, 노란색 쉴드 분 이리로 오세요.
저 노란색 아닌 사람이 가면 죽어요?
분담이 안 돼, 그냥.
네.
엄청 아프지?
뭉치다,
허공의 악마들이 맞군.
자, 또 나온다.
깨호.
자, 보스,
Stop.
자, 그만, 딜 그만.
스탑.
<coughs>
자, 보스 넘겨주시고, 땡겨오시고.
끌고 오세요. 한 마리 더 끌고 오세요.
반대 좀 더 가야 돼, 좀 더 가야 돼. 그치?
네.
Nice.
아하.
감사합니다.
굿자. 또, 지금, 잠깐만. 이렇게 되면은 내가 일로 넘어가야 된다.
생명이 얼마 남지 않았어.
잠깐만, 좀 더 넘어가야 돼.
비켜쓰기. 네. 조심, 조심.
조심.
창 조심.
쫄 다 잡았다.
네.
Nice.
깔끔해요. 아, 확실히 딜이 좋아야 돼, 이래서. 별로 안 어렵지?
네.
자, 노란색끼리 모이세요, 노란색끼리. 누구야?
노란색 쉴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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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이씨.
일로 오세요.
나 파란색이야.
생명이 얼마 남지 않았어.
힐 좋다는데? 힐 레벨 183레벨인데? 씨.
하.
<laughs> 힐 좋다는데, 여기서. <laughs> 가운데로.
감사합니다.
가운데.
모여요, 모여요.
뭐, 아, 됐어? 자,
이거 어디로 해야 되노?
이것도 자, 쫄부터, 쫄부터, 쫄부터. 빨간색부터. 네, 좋아요. 쫄부터.
파란색 잡아주고.
아, 됐다. 오케이, 깔끔해요. 장판, 장판, 장판 잘 버지고 바닥 보고, 바닥 보고.
바닥, 바닥.
오케이.
나이스.
깔끔해. 쫄 끄시고. 쫄 한 번 더 나오려나? 안 나올 것 같은데?
밖에 나서 밖에.
데미지 분담.
노란색, 노란색 일로 오세요.
나한테 벗어, 나한테. 탱한테, 탱한테. 탱한테.
나이스.
깔끔하고. 뭐야?
어이구!
바람의 축복이 나를 구해.
뭐야, 이거? 아, 깜짝이야.
아니, 안 죽었다.
마비. Stop, stop,
음,
반사, 반사.
stop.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씨.
Nice.
오늘 쫄 안 나오노.
응? 뭐지?
약간,
응?
쫄 왜 안 나오지?
쫄은 안 나오나 봐요. <clears throat>
아까 쫄 3명이었나? 아닌데, 아까 쫄,
네,
네.
아, 그래? 그래서 안 나오나 보다.
네, 세 명이요.
어, 끝났어?
마무리.
그런 거 봐요.
마무리. 야, 이거 장판도 깨기 쉽게 다 양옆으로만 나온다, 야. 어렵지 말라고. V 처음 왔다고 신고시켜주네. 힘들지 않게.
아, 한 번 죽었네. 아,
징벌 조심.
에이, 별거 없네.
근데 그게 힘들어. 보이스 없이 처음에 하면은 그게 힘들어.
오늘 좀 탱이랑 손발이 안 맞으면 힘들겠다.
어,
야, 깼다.
깔끔하게 깼다.
자, 보자.
주문 선물에서는 뭐가 나올까? 리스는 뭐야, 씨. 잠깐만, 왜 안 깨져? 아, 됐다.
기다려. 오케이.
깔끔.
23분 걸렸네.